거기 막 1, 2층으로 럭셔리 샵들 엄청 많아요.
그래서 시간이
몰라.
인생 뭐 있어? 질리는 거야.
선생님 있으니까 괜찮아요.
선생님은 여유죠. 우리는
속이 타요.
참나.
속이 타. 정말 속이 타요, 지금.
속이 탄다고?
네.
뭐 때문에?
저런 생각이.
뒤에 카메라 있어요? 어. 뭐 안으로 커트를 하니까 커트선이 많이 좋아졌어요.
저요?
그래도 금방금방 바꾸네. 바꾸라 했더니 이게 진짜 바꾸기 쉽지 않거든.
가위질도 지금 바꾸고 있어요.
응. 응?
가위질도 바꾸고 있다고.
이게 간절한 사람만 이렇게.
간절하다고.
이거 바꾸는 게 쉽지 않거든. 이게 지금 빗질도 다 바꿨어 지금.
다 바꿨어요.
이게 내가 알거든. 내가 중국에서 그거 다 따라 하다가 다 버려가지고 정강훈 원장님 거만 가지기가 엄청 힘들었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손님들이 보면 멍성한 거야, 빗질이 멍성.
그럼.
그래서 그랬지.
근데 요거 지금 한 3개월만 유지하면은 커트선이 정말 달라져요.
네.
내가 그걸 느꼈거든요. 그러면은 그 전에 지금 그거 내가 버린 것들이 있죠?
예.
다 들어와요.
그래서 그러지.
예.
조금 어색하죠? 제가 지금 가위질을 바꿔서 그래요. 그래. <laughs>
잘했어요.
나는 다 오픈이에요.
그럼. 민쌤 물 많이 뿌려야 되는데 그거 커트 처음 할 때는 이게 물이 많아야 내가 손에 잡히는 그 감이 있어요. 이게 마르면은 그 느낌이 없어요.
네.
이건 우리가 산 건가?
네.
이거 아닌데 우리가 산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좋다.
아, 이거요?
아니,
아니, 가발이요?
가발.
네, 맞아요. 이거 스탠드가 새 거라서.
아니, 이게 좀 저기가 편안한 것 같은데?
플러스? 신을 게 아니에요. 간단해 보인다.
근데 진짜 진짜 이게 머릿속에서 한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있어. 본인은 지금 커트선을 본다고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거야. 아, 진짜 아니라니까, 진짜.
섹시해.
진짜 아니라니까. 이거 자르고 자르고 요거 이렇게 잘랐잖아요.
섹시해.
이거 이렇게 자른 다음에 봐봐봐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하면은 선이 안 보여요. 이렇게 잡아서 내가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잘랐죠. 이렇게 자른 다음에 얘가 여기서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선이 앞이 짧고 뒤가
그거 해주고.
고마워.
긴지 얘가 이렇게 올라간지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르고 나면.
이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비춰봐야 이 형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그 뭐지? 여기에서 diagonal로 이렇게 자르잖아요. 그럼 이 절반 라인 지나서도 계속 이대로 자르는 거죠?
아, 이쪽에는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쪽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거 자르는 게 먼저지.
음,
무슨 뜻인지 아지? 그 섹션을 항상 머릿속에서 기억을 하라는 거예요.
음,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거 파마 말 때도 그렇고 드라이를 할 때도 그 커트 할 때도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음,
다 잘랐어요? 자, 이제 제가 레이어로 이제 자를까요?
네.
다 잘랐죠? 제가 커트선을 봐드릴까? 다 잘랐어요?
알겠어요.
자.
약간 이쪽은
자, 커트선이 난 무서워. 자, 그렇지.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잘 돌았네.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피봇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피봇을 생각하고 하면은 이 라인이 나오는 거야. 피봇을 생각하지 않으면은 여기는 이렇게 올라갔잖아. 여기는 이렇게 내 손이 이렇게 올라갔다라. 내 손이 이렇게 여기 지금 대각선이 많이 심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지금 요렇게 잡고 요렇게 이렇게 올라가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이 대각선이 많이 짧아지 나온 거죠.
먹었다는 얘기야.
먹었다라는 거예요. 너무 급하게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요.
슬슬.
네. 살롱에서는 이렇게까지는 디테일하게 아닌데 내가 이 원리를 알면은 내가 요게 일자가 아니고요. 여기 층에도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요 위에 있는 층도 내가 이렇게 다 체크, 요거 내가 지금 자르면은 내가 이렇게 체크하면서도 내가 여기서 피봇으로도 이렇게 내가 섹션을 나누면서 내가 체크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피봇을 생각하면 편하다는 거예요. 잘했네. 자, 다 잘랐어요?
잘했네. 이거 우리 건가?
아니에요.
아니네.
제 전에 사왔던 거.
잘했네. 이렇게 나오네. 근데 이 오른쪽이 조금 더 짧다.
그래요?
느낌이.
까딱까딱 그래요. 얘가 지금 가만히 있질 않아.
느낌이 오른쪽이 조금 더 짧은 것 같아. 자,
가방을 싸놨어요.
할 때도 항상 이거 딱 잡아서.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는 몇
여기서 딱 잡, 이렇게 딱 대봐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됐죠.
네.
여기도 됐죠.
네.
여기 됐죠.
네.
딱 됐죠.
이렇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힘 확 줘봐봐. 힘이 들어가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어? 다시 요렇게.
이렇게 잡아서.
그렇죠. 요렇게 해야 내가 조금 요렇게 펴줘요. 여기 펴줘요. 잠시만요. 여기 힘 좀 덜 빼요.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지 못할 것 같다.
응? 내가 한 이렇게. 나는 여기다 잡네.
여기 잡아?
한번 잡아봐봐 여기.
여기 이렇게 잡으시는 거?
좀 나아요? 아까 불편해요?
아니요, 불편해요.
좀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나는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아니요, 불편해. 아니요, 힘들어요.
이거 확 먹었다라는 거예요.
아니요, 이런 거예요.
저번에 자른 건가?
네, 잘랐는데 너무 잘랐는데 앞에 좀 짧게 잘라줬어요. 처음에 먼저 머리 잘라서.
라운드로 이렇게 잘 돌아가줘야 돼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잘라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좋은데? 잘라봤어.
힘들다면 이렇게 자르고 여기서 이렇게 자르고 여기서 잘라도
이거 손 이러면
그렇지, 이렇게 올라가.
돼요. 빠른 속도로. 근데 좀 더 이
이렇게
이거를 조금 더 내려.
손님 여기 왜 조금 더 길어요? 여기 좀 더 잘라줄 때 요런 패턴으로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손을 이렇게 해서 적당히 쥐날 수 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봐.
여기는 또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지금 이렇게 파여졌다라는 거예요. 지금 기역자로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네. 먼저 건 앞머리 잘랐다 자른 거 많이 안 잘랐어.
아, 잘, 그래요?
손은 이게 잘 안 나고 손은 이렇게 딱 살짝 이렇게.
그래서 그거만 연습하시면 돼요. 내가 아까 집어든 거 남자 커트랑 아까 그 바리깡 잡은 거랑 그거만 연습, 상반기 그거만 하면은 내가 봤을 때 돈을 벌 것 같아. <laughs> 그러면 들어오는 손님들은 다 벌어. 요거 해서 단톡방에 한 번씩 다 잘라서 올려주세요.
네.
그렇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커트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제는 이렇게 가위질하고 빗질이 바뀌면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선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요런 선들이.
중요한 거는 이게 안으로 이렇게 자르면은 선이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 꼬부렸어.
거기에 원하는 이게 빗질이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잡아서 이렇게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균일하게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처음 스타트가 힘들어요, 이게. 왜냐면 내 빗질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이거 한 3주 정도 계속 연습했어요. 여기는 잘했어요. 여기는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여기는 먹지 않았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원랭스로 자르면은.
얘 배고파서 그랬어.
그래? 그런가 봐. 자, 민지쌤. 마지막 하고 내가 레이어로 자를게요.
왼쪽을 조금 더 자르면 되지.
자, 이렇게 잡아서. 여기도 빗질이 많이, 여기도 빗질이 많이 좋아진다. 이 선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예요. 선이 이렇게. 선이 잘 나오네, 이제.
또 가면
선이 잘 나오네. 이 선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야 이 커트선이 잘 나온 거예요. 이게 위에 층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이게 잘 자르든 못 자르든 이 선이 깔끔하게 나오면은 전체적으로 다 머리가 여기는 왜 이렇게 짧아졌어? <laughs>
여기를 파먹어가지고.
여기 배고팠어.
배고팠어. 배고팠어.
배고파.
근데 왜 항상 이쪽이 짧아요?
손 그래.
손이 말,
아까 얘기한
이쪽이.
왜냐면 여기는 머리 내가 이렇게 팔이 내려가서 그래요. 이쪽으로 팔을 들어야 내가 이렇게 이쪽 왼쪽을 내가 잘 자를 수가 있어요.
맞아. 팔 내려가는 것도 있고 요거 힘 요거
네, 손 얘가 문제래.
여기도 내가 완투해서 뽑아줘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짝 짜고 다시 놓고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그 가이드라인을 잊어버린 거예요.
저는 또 할머니 펌을 말면 항상 이쪽만 풀리더라고요.
그쪽만?
묘하게.
아, 그럴 때는 그쪽 부분을 나는 그쪽이 덮음,
참 묘해. 언제나 그래. 여기가 푸시시하고 풀려 있어. 막 풀어도.
그쪽이 풀린다면은 그 부분을 내가 생각한 것보다 로드를 한 단계 더 작은 거 들어가면 돼요.
작은 걸로요?
그럼.
나한테 맞게 로드만 바꾸면 되겠네.
그거를 느낌이야. 이쪽만 항상 그래.
자, 이거 한번.
하고 있어.